난 바라지 않아 원하면 내가 사. 안녕하세요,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레인보우 러블리 보라 윤혜입니다. 반갑습니다.
가방과 멋진 fancy car 난 바라지 않아. 원하면 내가 사. 다른 여자와
10kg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교하지 마. 그들과 난 달라.
많이 칭찬해주세요. <laughs> 레인보우 윤혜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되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쟤는 살만 빼면 가수를 데뷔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꿈을 이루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되게 부수적이었던 부분이었는데 그게 되게 많이 부각이 되었던 것 같고요. 제가 아무래도 꿈을 이루려면 이제 보여지는 부분도 많고 지금도 사실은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이 <laughs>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들 그리고 모든 가수분들 또 이쪽 일을 하시는 분들 모두 스트레스겠지만 아무래도 보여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는 것 같고, 제 제일 원동력이 됐던 것들은 가족들 그리고 꿈이 아니었나 싶어요. 이루려면 뭐든지 다 되더라고요. <laughs> 좀 힘들 때도 있었는데 좀 뭐랄까, 아, 내가 이루려면 필요한 것들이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사실 그 사진 때문에 포털 사이트에도 1위도 해보고 실시간 검색어도 해보고 했는데 사실 저한테는 굉장한 영광이었고요. 손담비 선배님 딱 마주쳤는데 뭔가 저도 모르게 굉장히 쑥스럽더라고요. 근데 왠지 선배님도 아실 것 같은 그런 기분이 <laughs> 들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누구 닮았다, 아니면은 누구 같다라는 말이 저한테는 굉장히 영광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어떤 생각이신지 잘 모르겠지만 선배님처럼 저 또한 다른 후배들한테 아, 너 정윤혜 같다라는 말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제 어렸을 때부터 저는 연기자도 해보고 싶었고 되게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가수 선배님들 중에서 윤은혜 선배님이 지금 연기 활동도 되게 활발하게 하시고 또 저희 가수 선배님이시잖아요. 아이돌 가수 선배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윤은혜 선배님 한번 뵙고 싶어요. 제가 머리 자르고 큐티한 느낌이 나나요? <laughs> 사실 머리 자른 의도는 큐티한 느낌보다는 저희 노래 가사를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약간 차도녀 느낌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 되게 많이 나거든요. 하지만 서정적인 멜로디와 함께 약간 청순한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근데 사실 여성분이 또 여자가 이런 머리를 하기에는 되게 고민이 많이 될 거라고 다른 분들도 너 자를 수 있겠어? 많이 <laughs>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변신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은 없는 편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번에 좀 많이 걱정이 됐어요. 팬분들이나 아니면 대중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또 제가 얼굴이 그렇게 뭐랄까 좀 세거나 또 그런 편이 아니어서 좀 안 어울리지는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어울려, 아니면 생각보다 너 되게 잘생겼구나 라는 말을 되게 요즘 많이 듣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 또 자신감을 갖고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많이 칭찬해주세요. <laughs> 물론 레인보우 안에서 더 열심히 해야겠지만 저 윤혜, 레인보우 윤혜가 아닌 그냥 개인적인 정윤혜로서 제 목표는요, 아무래도 이름을 알리는 거겠죠. 저희가 많다 보니까 제 색깔을 보여드릴 시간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라디오나 또 예능 프로나 기회가 되면 드라마나 이런 여러 가지 방면에서 여러분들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더 사랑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레인보우 윤혜 열심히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더스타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레인보우 윤혜였고요. 레인보우 윤혜 그리고 레인보우 투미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안녕, 사랑해요.